세무사 지인에게 최근 들은 얘긴데요. 증여 상담하러 온 사람이 너무 어려 보여서 학생인 줄 알았다가 깜짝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20대 직장인에다가 자산이 100억대, 이런 젊은 자산가들은 공통적으로 시작이 빠르고 무엇보다 배운 기준대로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감으로 눌렀다가 계속 손절만 하다가 제대로 배울 곳을 찾다가 무료 강의 플랫폼 트레이딩 101을 알게 됐어요. 거기서 알려주는 매매 기준대로 딱 한 달 실행했더니 53% 수익이 났고 왜 이 타이밍인지 스스로 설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가입부터 KYC, 입금, 선물계좌 이동까지 전 과정 알려드리고 마지막에는 실제 수익 화면도 보여드릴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처음 가입할 때 중요합니다. 왜냐면 거래사는 처음 가입할 때 어떤 링크를 타고 들어왔는지로 수수료 할인과 혜택 구조가 영구적으로 결정되기 때문인데 한번 일반 가입을 해버리면 나중에 아무리 바꾸고 싶어도 수수료 할인 적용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거래할 때마다 10%에서 20%씩 추가 수수료를 내는 구조에 갇혀버립니다. 제가 여러분들 손해 없이 시작할 수 있도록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국내 최대 수수료 할인 링크를 남겨뒀습니다. 지금 가입하는 순간부터 적용되니까 꼭 그 링크로 가입해서 이벤트 혜택과 수수료 절약까지 챙겨가세요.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세요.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하기 위해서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하시고 referral code 제대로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서 퍼즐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됩니다. 이제 앱을 다운로드 받아주신 다음에 KYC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비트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 주신 다음에 Verify Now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더 클릭해서 Goodbye Korea라고 되어 있다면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컨펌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Other를 클릭해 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 주시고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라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바이비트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밑에 나오는 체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나오게 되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보이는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다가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매수창이 나오게 되는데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해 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보이는 출금 버튼 눌러서 출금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하고 나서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입금처만 바이비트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해주시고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을 확인해 주시게 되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이비트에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어떻게 옮겨주실 수가 있을까요? 좌측 상단에 보이는 트레이드 버튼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여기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은 All 버튼 눌러서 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트레이딩 101을 처음 썼을 때 제일 특별했던 건 강의보다 먼저 트레이딩 성향 테스트를 진행한다는 점이었어요. 트레이딩 MBTI처럼 질문 몇 개만 풀면 제 성향에 맞는 매매 원칙을 정확하게 알려주는데 그걸 통해 내가 흔들린 건 실력이 아니라 방식이 잘못 맞춰져 있었던 거였구나 하고 처음 깨달았습니다. 이후 강의들은 제 유형에 맞게 단계적으로 구성돼 있어 자연스럽게 내 기준을 쌓아갈 수 있었고 초보자도 쉽게 따라갈 수 있는 구조여서 기존 유튜버 강의보다 훨씬 현실적이었습니다. 한국어 번역도 자연스러워 부담 없이 학습할 수 있었고요. 그 기준대로 한 달 매매해본 결과 53% 수익이 났으며 매매 판단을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게 되면서 감정 매매가 크게 줄었습니다. 트레이딩 101은 단순 강의가 아니라 투자자의 기준을 만들어주는 플랫폼이었습니다. 바이비트 계정 세팅부터 트레이딩 101까지 전체 흐름을 모두 안내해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거래 가능한 상태예요. 그런데 한 가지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설명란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해야 수수료가 할인되는 구조가 적용이 됩니다. 이건 가입 시점에만 적용되고 나중에 수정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확보하세요. 그리고 거래소 세팅은 끝났지만 진짜 수익을 만드는 건 매매 기준입니다. 저는 트레이딩 101 무료 강의에서 잡은 기준으로 한 달 동안 53% 수익을 냈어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링크 모두 남겨두었으니 꼭 확인하시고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